안녕하세요. 배우 최석진입니다. 네, 오늘 BATON 콘서트 프로필 촬영을 하러 이렇게 왔습니다. 오늘 프로필 촬영할 때 의상 컨셉이 나다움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의상이 컨셉인데, 제가 뭐 나다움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지만 제가 평상시에 굉장히 편하게 입는 거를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어서, 네, 그리고 옷은 무조건 검은색 아니면 저는 다크 그레이, 회색, 차콜 이런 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옷장에 있는 옷들 중에 그래도 가장 좀 비싼 옷을 입어봤습니다. 네. 사실 공연 이외에 여러분들을 이제 만나게 되는 그런 기회가 좀 많지 않아서 좀 많이 아쉬워하고 있었던 찰나였는데, 이렇게 관객분들을 공연장이 아닌 다른 곳에서 또 뵐 생각을 하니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, 또 저뿐만 아니라 이제 18명의 많은 배우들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굉장히 고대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 네. 콘서트에서 그동안에 제가 했었던 작품들 중에서 제가 또 좋아하는 노래, 그리고 개인적으로 또 좋아하는 노래들 또한 많이 들려드릴 예정이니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. 18명의 배우들과 함께하는 여름밤의 콘서트 BATON 브릭스씨어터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7월에 만나요.